King of Singers 20회 결승전에서 탈락한 3명의 충격적인 참가자 신원이 공개됐다. 박서진, 재하, 나태주가 겪은 안타까운 전환에 팬들이 열광하며 예상치 못한 전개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현역 가왕 이 준결승전에서 큰 충격이 일었습니다. 박서진, 재하, 나태주 등 예상을 뒤엎고 탈락하면서 팬들의 불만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 세 명은 그동안 대국민 투표와 유튜브 조회수 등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결승 진출이 확실시되었지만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로 인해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에 대해 팬들은 조작된 결과라는 의혹을 제기하며 강한 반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대국민 투표와 관객 평가단의 점수 비중이 줄어들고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 비중이 크게 증가하면서 공정성 문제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박서진, 대국민 투표 1위에도 탈락. 박서진은 현역 가왕 1에서 대국민 투표에서 매주 1위를 기록하며 많은 팬들에게 지지를 받아왔고 유튜브 조회수에서도 상위권을 차지하며 결승 진출이 확실시되었던 참가자였습니다. 그의 인기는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었으며 그가 결승에 오를 것이라는 예측은 대부분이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예상외로 박서진은 연예인 판정단의 낮은 점수 때문에 탈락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이를 두고 강력한 불만을 표시하고 있으며 프로그램 제작진의 전략에 대해 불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탈락은 많은 팬들 사이에서 시청률을 높이기 위한 의도적인 반전이라는 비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예고편에서 박서진의 탈락 가능성을 암시한 이후 그의 팬들은 이를 두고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시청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박서진을 탈락시키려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프로그램이 실제 실력 있는 참가자를 제외하고 시청률을 위한 연출을 하고 있다는 비판을 이어가며 불공정한 전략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박서진을 향한 그동안의 응원과 기대를 배신하는 결과로 많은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재하와 나태주, 예상 깨고 탈락. 재하와 나태주는 박서진과 함께 결승 진출이 확실시된 참가자들이었지만 이들 역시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 배분 방식에 따라 탈락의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각 유튜브 조회수에서 꾸준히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팬들 사이에서 결승 진출이 확정적일 것이라고 여겨졌습니다. 재하는 예술성과 대중성을 모두 갖춘 실력을 인정받아 팬들의 큰 지지를 얻었고, 나태주는 폭넓은 활동을 통해 다양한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이들은 프로그램 내내 탁월한 가창력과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지만 결국 연예인 판정단의 낮은 점수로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재하와 나태주의 탈락은 많은 팬들에 의해 불공정하게 여겨지고 있으며 그들의 탈락 이유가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는 점에서 논란이 커졌습니다. 특히 팬들은 이번 시즌에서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 배분이 너무 큰 영향을 미쳤고 그로 인해 대국민 투표와 유튜브 조회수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한 참가자들이 탈락하는 상황이 발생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의구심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으며 팬들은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에 대한 불신을 강하게 표출하고 있습니다. 신유와 환희, 예상 밖 결승 진출. 반면 신유와 환희는 대중적인 인기가 상대적으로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연예인 판정단의 높은 점수 덕분에 결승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신유는 예선 없이 본선에 직행한 참가자 중 한 명으로 그가 본선에서 보여준 실력이 결승에 어울리는 수준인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의 대중적인 인지도와 비교할 때 신유는 상대적으로 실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도 있었으며 결승 진출이 과연 그에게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팬들이 많습니다. 환희 역시 마찬가지로 대중적인 인기가 높지 않았고 그가 결승에 진출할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가 과도하게 부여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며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들은 대중의 평가와 실력이 중요한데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로 결승 진출자가 결정되는 것은 공정하지 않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신유와 환희가 결승에 오르게 된 배경에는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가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들이 결승에 진출하게 된 이유에 대해 다수의 팬들은 실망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점수 배분 논란. 이번 시즌에서 가장 큰 논란은 바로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 배분 방식입니다. 대국민 투표와 관객 평가단의 점수는 참가자들의 실력을 평가하는 중요한 기준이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연예인 판정단의 영향력이 지나치게 커져 시청자들은 불공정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박서진, 재하, 나태주와 같은 인기 있는 참가자들이 탈락할 위기에 처한 반면 신유와 환희와 같은 덜 알려진 참가자들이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를 받아 결승에 진출한 상황은 시청자들에게 큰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결승은 실력으로 평가돼야 한다. 많은 팬들은 결승전에서 실력 있는 가수가 우승해야 한다는 주장과 함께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 배분 방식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대국민 투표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한 참가자들이 탈락하고 상대적으로 낮은 순위를 기록한 참가자들이 결승에 진출한 상황을 두고 공정한 경쟁이 아니다라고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예인 판정단만의 점수로 최종 결과가 결정되는 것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공정하지 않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시청률 전략 논란. 제작진은 이번 시즌을 통해 시청률을 높이기 위한 의도적인 전략을 사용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서진, 재하, 나태주 등 인기 참가자들의 탈락 가능성을 강조하면서 팬들에게 긴장감을 주고 시청률을 유도하려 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고편에서 박서진의 탈락 가능성을 암시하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편집이 있었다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과거 시즌에서도 유사한 방식으로 시청률을 높이기 위한 전략이 사용되었음을 지적하며 이번 시즌에서는 그 방식이 더욱 노골적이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의 반발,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논의. 시청자들의 반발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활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샵사인 현역가왕, 샵사인 공정성 논란, 샵사인 박서진 탈락 반대 등의 해시태그가 확산되었고 팬들의 분노가 표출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대국민 투표는 왜 하는 것인가? 연예인 판정단이 아니라 팬들이 뽑아야 진짜 가왕 아니냐 등의 댓글을 달며 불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결승전에서의 결과가 중요한 이유. 많은 팬들은 결승전에서 실력으로 평가된 진정한 우승자가 탄생할 수 있을지에 대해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논란은 결승전에서 어떻게 해결될지에 대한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대국민 투표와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가 얼마나 공정하게 반영될지, 그리고 참가자들이 실력으로 평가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시즌의 결승전은 단순히 누가 우승하는가를 넘어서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시청자들의 신뢰 회복을 위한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많은 팬들은 결승전에서 실력 있는 가수가 우승할 수 있기를 바라는 한편 프로그램 제작진이 그동안의 논란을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시선은 결승전으로 집중되고 있으며 그곳에서 진정한 실력자가 누구일지, 그리고 이 논란이 어떤 방식으로 해결될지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